안녕하십니까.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영상을 복원, 변환 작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입니다. 6mm, 8mm, VHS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영상을 USB, SSD, 외장 하드로 변환하는 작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 때문에 고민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받으실 주소, 전화번호를 꼭 메모하여 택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보내실 주소는 부산시 서구 대영로 73번 길 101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 상담 전화번호는 051-244-8846, 휴대폰 번호는 010-3579-5059번입니다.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에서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영상을 디지털 영상 파일로 변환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디오 테이프 변환 전문업체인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에서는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영상을 USB, DVD, 외장 하드로 변환하여 드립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보내실 주소는 부산시 서구 대영로 73번 길 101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 앞으로 보내면 빠른 시일 내에 작업 완성하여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전화번호는 051-244-8846번, 휴대폰은 011-579-5059번입니다. 비디오 테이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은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을 많은 이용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입니다.
귀중한 영상이 저장된 비디오 테이프는 DVD로 변환해서 보관하시길 권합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보내실 주소는 부산시 서구 동대신 3가 202번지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 앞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051-244-8846.